지금 어떻게 보여주지? 보여주고 싶은데 보고 있어요. 타임라인으로 다 되어 있는 거. 오늘은 또 스크랩북을 꾸밀 건데, 아이고, 스크랩북을 꾸밀 건데 지금까지 만들었던 게 이렇게 어, 어라이벌 Departure랑 Departure 하나가 사진이 너무 예뻐가지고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리고 런진이 만들고 텐이 만들고 제노 만들고 저거까지 지금 만든 상태예요. 오늘은 지성이를 만들 건데 이게 그리고 일반 그 노트로 돼 있어서 너무 얇아가지고 세 장을 덧붙여서 따로 만들어놨어요. 여기 세 장을 이렇게 안 보이는데 <laughs> 세 장을 덧붙여서 만들어놨어요. 어, Departure랑 Arrival 둘 다 준비했는데 오늘은 Departure로 만들 거예요. 왜냐면 Arrival은 뭔가 너무 없어. 사진은 예쁜데 오브젝이 없어가지고 뭐 꾸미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쓸 게 너무 없다 싶으면 다른 타, 타 아이돌 앨범을 사용해서 꾸밀 건데 이해해주세요. <laughs> 앨범을 쓸 데가 없어서. 여기는 이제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썼던 종이들 다시 쓸까봐 안 버렸어요. 지성이 사진을 골라야 되는데 예쁘다. 보이나? 아, 그리고 성찬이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지성이부터 완성하고 나왔는데, 아 대박! 너무 예쁘다. 대박! 어! 큰일 났다. 너무 힘으로 뜯었는데? 아, 힘으로 뜯어야 되는 건 맞긴 한데 안 되는데? 잠깐만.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쪽 면에 만들어야 되니까. 아, 어떡해. 괜찮아요. 안 괜찮아, 사실. 일단 이거를 전체적인 배경으로 쓰고 오늘은 이, 이것도 넣어봐야겠다. 야, 이건 이렇게 잘 뜯겠는데 저거 왜 저랬지? 이것도 쓰고. 아, 진짜 어떡해. 아, 이것도 쓰고 싶다. 근데 좀 애매할 것 같은데 가려져가지고. 일단 이거 뜯을게요. 일단 전체적인 틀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 이 찢어진 부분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단 풀칠을 하자. 요, 요 정도? 이게 원래 다이소에 재단기가 따로 있다고는 했는데 까먹고 못 샀어요. <laughs> 됐다. 아, 예뻐. 일단 이거는 이따가 또 쓸 거기 때문에 미리 자릅시다. 됐다. 노래도 바꾸고. <clears throat> 잠깐만. 아, 됐다. 이렇게 붙여주고, 물론 발 위치가 안 맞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일단 이거를 한번 찢어보죠. 이따가 해야겠지? 그러면 딱 여기 상반신까지만 자르고 합시다. 음. 이 아래는 이렇게 자르고 풀로 이렇게 붙여줬고 쓰레기 모으고 이제 가사를 찢을 건데 이게 지성이 생일을 이걸로 쓰고 그리고 지금 공오가 있는데 공이가 없으니까 공이가 없으니까 다른 앨범에서 공이를 자릅시다. 여기도 없으면 공이하고 그거 지성이 이름 철자로 제이제이제이제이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꾸몄고 지금 이 위를 그냥 냅둘지 아니면 뭐 가사를 하나 넣을지 고민 중인데 어떡하지? 그래서 끝낼까요? 어떡하지? 진짜 넣을 게 없는데 이렇게 넣을 순 없잖아, 그치? 뭔가 이상하잖아. 어떡할까요? 뭔가 좀 허전해, 허전한 것 같기도 하고 윗부분이 여기가 좀 아이고 펀치를 한번 찝어보고 결정을 합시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된다. 그냥 이대로 할까요? 이대로 해야겠다. 꾸밀 것도 없어서. 그러면 완성했으니까 지성이 지성이 완성! 원래 여기에다가 그 Arrival 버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지금까지 Arrival 하나, Departure 하나, Arrival 하나, Departure 하나, 여기도 Arrival 하나, Departure 하나, 얘 정우가, 정우도 Departure로 해버려서 이제 여기다가 했어야 됐는데 괜찮아요. 나중에 뒷면, 뒷면 완성해서 이거랑 바꾸면 되니까. 예쁘다.
아, 누구 만들지 이제? <laughs> 완성! 진짜 예쁘다. 빨리 앨범을 많이 많이 사야겠어요. 앨범이 지금 파트 투밖에 없어서 제가 파트 원이 파트 원 공구를 탔는데 그게 셋째 주부터 배송인가? 그렇게 된다, 된다 해가지고 이번에는 윈윈이를 만들어 볼 건데 두 장 연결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잘라놨고 이거는 배경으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그냥 가운데 하나 붙일게요. 괜찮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이거를 붙여줄 건데, 그리고 지금은 드림이들 그 붐 댄스 영상 보고 있어요. 이제 윈윈이를 붙여줄 건데 윈윈이 만들고 태용이도 만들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고. <laughs> 방금 보신 분? 덤블링 했는데. 아이고. 어쨌든 음, 요 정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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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옆으로. 윈윈이 얼굴이 잘리겠네. 근데 어쩔 수 없어. 예쁘니까 괜찮아요. 이제 이거를 자릅시다. 아따, 잘생겼다잉. 여기 눈썹에 피어싱도 있네. 맞아. 풀칠을 해주고 제 예쁜 각도를 찾아봅시다. 안 보이네. 이 정도? 이 정도? 윈윈이 얼굴이 잘리겠네. 근데 어쩔 수 없어. 예쁘니까 괜찮아요. 이제 이거를 자릅시다. 이거를 이렇게 붙여줄 건데 여기다가 붙이면은 이게 안 보이니까 여기다가 붙일게요. 뭐가 저렇게 신나네. <laughs> 아이씨. 지금 뭐 하고 있는 줄 알아요? 뭐 보고 웃었냐면 이러고 앉아있어. <laughs> 귀여운 자식들. 어쨌든 네, 그렇고요. 얼, 생각해보니까 얼굴에도 펀치가 나겠구나. 어쩔 수 없지.
책임져야지. 약간 들리니까 풀칠을 다시 해줄게요. 이렇게만 해도 예쁜데? 여기서 뭐 할 게 있나 더? 음, 일단 잘라볼까요? 아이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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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안 들어가는 거 좀 봐. 어떡하지? 된 건가? 됐다. 아, 어떡해, 진짜 안 들어가. 아, 얼굴에 구멍 뚫는 거 마음에 안 드네. 한번 꽂아볼게요. 어떡해, 얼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간 좀 무섭긴 한데. 이렇게 윈윈이 완성. 그 다음은 태용이 준비하고 올게요. Arrival은 뭔가 꾸밀 게 없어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먼저 풀칠을. 아, 그리고 지금 열두 시가 돼서 재현이 생일이 됐어요. 그럼 기념으로 재현이도 만들어야 되는데 재현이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따가 아침에 일어나서 알바 갔다 오고 만들겠습니다. 재현이는 영상 따로 찍지 않고 완성되면 바로 인스타에 올릴 거예요. 그 인스타는 저희 채널 정보에 써져 있어요. 턴백 타임 들어야지. 풀 붙여줄게요.
잘라주고 태용이의 파트랑 이 볼케이노를 넣을 건데, 응. 볼케이노를 넣을 건데, 아, 이거 가사를 어디다 넣어야 되지? 응, 여기 C 이거를 뜯어서 <laughs> 너무 흔들린다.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뜯어서 이따가 붙일 거예요. 이거는 그냥 막 원래 지성이까지만 하고 폰꾸를 하려 했거든요. 그래서 케이스를 하나 사왔는데, 폰꾸 하려고 케이스를 하나 사왔는데, 그러니까 원래 지성이를 끝내고 지성이를 끝내고 이 폰 케이스를 꾸밀라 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laughs> 너무 재밌어서 더 해버렸어요. 어쩔 수 없지. 아니, 이름을 하려 했는데 안 보이구나. 이렇게 잠깐만 떨어져. 이름을 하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렇게 이름을 하려 했는데 지금 멤버가 스물세 명이잖아요. 그래서 그 알파벳 순서대로 하면은 <laughs> 딱 X, Y, Z가 없어요. 아니, 어떡하지? 이름 하려 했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넣을 순 없잖아. 어떡해. Y가 없어. 아씨, 어떡하지? 일단 붙여볼게요. 아, 짜증나네. 어떡하지? Y가 없어. <coughs> Y가 없어. 이렇게. 일단 이렇게라도 해야겠어. <laughs> Y가 없어. 생각을 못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완성. 그리고 펀치로 뚫어서 펀치로 잘 이렇게 해서 여기 태용이 완성. 여기에는 나중에 또 멤버 추천 받아서 Departure? 응, Departure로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하트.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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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그러면 끝! 끝!